꿈의 암치료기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일본이 자랑하는 최첨단 암치료기 Top three와 일본에서는 검증된 표준 치료로 인정받은 고주파 온열 치료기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중입자 치료기. 탄소이온을 가속화 빛의 속도로 쏘아 암세포만 정밀 타격하는 치료법으로 파괴력은 세 배, 통증은 제로. 두 번째, 비엔씨티. 붕소약물을 먹으면 암세포만 표시되는데요. 여기에 중성자를 쏘면 암세포 안에서 미세 핵폭발이 일어나 파괴하는 차세대 치료법으로 두정부암 등의 효과가 있으며 단 일 회 치료면 끝. 세 번째, 양성자 치료기. 중입자의 동생격인데요. 수소 원자핵을 가속화하여 정상세포는 건드리지 않고 암만 타격하는 치료법으로 부작용이 적어 어린 소아암 환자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죠. 그 외 하이퍼서미아 고주파 온열 치료법이 있는데요. 암세포가 사십이 도, 사십삼 도 이상의 열에 약하다는 점을 이용하여 항암제나 방사선, 면역세포 치료와 병행하는 치료법으로 한국과 원리는 같지만 역사와 제도는 완전히 다른 치료법으로 일본은 천구백팔십사 년 세계 최초로 서머트론이라는 장비를 상용화했으며 오랜 역사만큼 전 세계적으로 쓰이고 있으며 방대한 치료 데이터와 노하우를 축적해왔죠. 가장 큰 특징은 일본에서는 검증된 표준 치료로 인정받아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와 병행 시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며 그만큼 국가가 신뢰하는 치료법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. 단순히 열만 가하는 게 아니라 방사선 치료 전 후에 온열 치료를 배치해 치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열을 이용해 암세포의 막을 느슨하게 만들어 그 틈으로 항암제를 쑥쑥 들어가게 하여 약물이 잘 듣지 않는 암까지 공략합니다.
수술 없이 아픔 없이 암을 잡는 기술. 이제 암 정복의 날이 머지않은 것 같지요?